네, 오늘의 미션은 탄소 줄이기입니다. 두 분 중 누가 더 많은 양의 탄소를 저감시키는지 대결해볼까 합니다. 참고로 지는 사람에게는 추가 미션이 기다리고 있습니다.
내가 이겼네. 할 것도 없네, 이거는.
제가 이거 자신 있.
승환 씨 뭐 하세요?
하하, 제가 평소에 텀블러를 자주 사용하는 편이라서요.
아닌 것 같은데 어쨌든 좋습니다. 텀블러 한 번 폐기당 약 671g 배출됩니다.
아니다.
네, 승환 씨 좋은 선택입니다. 휴지 한 장 미사용 시 약 1.6g 저감됩니다.
매일 한 통 삭제하면 50g이 준다고 하는 것 같았는데.
아, 네, 정보력이 어마무시하시네요. 메일 한 통 삭제 시 약 50g의 탄소가 저감됩니다.
어? 충전 다 됐다.
네, 승환 씨 아주 좋은 습관입니다. 똥을 뽑으면 약 35g의 탄소가 저감됩니다. 그거 휴식품인데 그거 안 사면 약 35g의 탄소가 저감되는데 알고 계셨나요?
몰랐어요. 아, 하지 말걸. 다음부터 조심해야겠네요.
시작은 자전거로 하겠습니다.
자전거 이용 시 약 70g의 탄소가 저감됩니다.
에어컨 켜져 있었네.
네, 에어컨 적정 온도 유지 시 약 106g의 탄소가 저감됩니다.
아, 가을 옷 사야 되는데 뭐 사지?
쇼핑을 너무 자주 하시면 안 돼요. 옷 한 벌 구매당 약 60g의 탄소가 배출됩니다.
청바지 한 벌 사는데 그만큼이나 배출된다고요? 약속 시간 30분이나 비는데 넷플릭스 봐야겠다. 아, 뭐 보지? 아, 아니다.
네, 좋은 선택입니다. 영상 시청 자제 시 약 64.5g의 탄소가 저감됩니다.
역시 탄소 저감이 생활화돼 있네요. 모바일 영수증 사용 시 약 40g의 탄소가 저감됩니다.
자, 오늘 배틀 이렇게 마무리되는데요. 패배하신 철성 씨에게 추가 활동이 예정되어 있습니다.
아, 진짜 자신 있었는데, 진짜 열심히 했는데.
네, 그러면 두 분 소감부터 여쭤봐도 될까요?
저는 제가 무조건 이길 줄 알았고요. 송희 씨 열심히 했으면 좋겠습니다.
저는 정말 최선을 다했다 생각했지만 좀 부족한 부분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. 다음 미션 때 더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